다시 좀 살아나야 되겠습니다.
그렇죠. 김단비 선수가 어쨌든 지금은 들어가지 않더라도 좀 적극적인 공격으로 슛을 시도해야 됩니다.
네, 오십이 대 삼십이. 커리의 드리블. 어, 김단비 선수도 좀 흥분하는 모습인데요.
지금 매치업이 되는 과정에서 좀 신경전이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.
예. 김단비 선수도 선수입니다만 커리가 많이 흥분을 했고요.
네.
오십이 대 삼십사. 자, 커리의 반칙이 나오네요.
아.
김단비 선수가 화가 날 수 있는 반칙이 나왔네요.
네.
개인 반칙 세 개째입니다. 팀 반칙에 걸려있기.